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래몽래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래몽래인 오늘도 엄청난 시세를 줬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시나리오 그대로 움직였죠. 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주식을 볼 때 항상 전체적인 큰 흐름, 그리고 섹터, 그리고 재료에 대해서 잘 항상 생각을 많이 해보시라는 거죠. 자, 우선 눌려줄 때 제가 분명히 잡아라라고 말씀드렸고, 요 시가선 근처까지 오면 굉장히 좋은 자리다라고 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분봉상 어떻습니까? 엄청 잘 눌렸죠. 완벽하게 쌍바닥까지 잡아주고 나서 이슈 터뜨리면서 빵 올라가줬다라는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시나리오, 자, 이대로 한 방에 죽지는 않을 것이다. 왜? 지금 돈이 들어온 만큼 세력이 지금 작정한 거거든요. 그래서 반대측의 의사, 분쟁이 조금 심화될 조짐만 보인다면 반드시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했는데 영상 잠깐 보실까요? 지난 영상 보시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또 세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소재기가 됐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반대측의 어떠한 발언권 하나만 있다 하면 좀 더 분쟁이 심화될 수 있겠다 하고 재료 삼아가지고 다시 한번 위쪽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이 있거든요. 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반대측의 의사가 좀 더 공격적으로 나오면서 분쟁이 심화된다면 다시 한번 미친 듯이 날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역시나 오늘 특징주가 나왔습니다. 뭐라고 나왔죠? 래몽래인 대표가 자기가 경영권을 편취당했다, 이정재한테 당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분쟁이 조금 더 심화되는 그런 위치로 간다는 거죠. 정확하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래몽래인의 김동래 대표가 얘기를 해요. 야, 투자 전에 논의했던 것과 달리 래몽래인 자금 이용해가지고 거래정지인 이런 상장사 인수해가지고 작업하려고 한다. 아, 난 이런 걸 받아들일 수 없다. 나는 래몽래인을 가지고 이제 글로벌 진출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유상증자를 허락한 거다. 왜? 이정재가 이제 세계적인 스타기도 하고 앞으로 그런 비전에 대해서 보여줬으니까 가려고 했는데 이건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친 듯이 올랐는데 장 막판에 살짝 힘이 빠진 이유가 있죠. 그죠? 이런 얘기가 떴어요. 자, 부당한 시도 멈추고 대화를 하자. 자, 대화를 하자. 기본적으로 분쟁 자체를 해결하는 굉장히 좋지만 주가 측면에서 별로 좋지 않죠. 그래서 대화가 잘 흘러가고 원만하게 끝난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더 있을 수밖에 없는데 시간에서도 무려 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이정재가 바로 여기에 맞대응을 시작을 했죠. 화가 난 거죠. 야, 감히 네가 엄프를 해? 그래서 이정재가 바로 얘기했습니다. 래몽래인 경영권 편취 절대 아니다. 법적 대응 그대로 진행하겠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이정재를 모함까지 해? 자, 이런 염려 불식시킬 수 있도록 확실하게 조져서 최선을 다할 것이다 라고 하고, 하고 있거든요. 자, 그 와중에 정말 잘생겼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자면 원래 김동래 대표는 일신상의 이유로 회사 매각하고 떠난다고 했어요. 스스로. 어, 떠난다고 했는데 실적은 별로 좋지 않지만 앞으로 드라마 제작 같은 것도 좋고 그 잠재력을 보고 유증 납입한 다음에, 그런데 계약에서 합의한 사항들은 전혀 이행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말 바꾸고 이젠 중상모략까지 하고 있으니 자, 이놈 절대 안 되겠다는 거죠. 괜히 소재기란 게 아닐 겁니다. 사실 이정재 입장에서 소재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큰 일을 만드는 것 자체가 리스크이기 때문에 이제 세계적인 스타인 만큼 돈이 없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은 충분히 대략적으로 좀 보이죠? 흐름이 어떤 흐름인지. 그래서 지금 현재 최대 주주도 역시 말씀드린 대로 잠시 보시자면 이렇게 와이더 플래닛으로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지분율도 무려 삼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요. 지금 김동래가 지금 십사 퍼센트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정재 최대 주주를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끝이 보이는 싸움입니다만 우리는 이러한 재료를 이용해서 크게 같이 한번 해먹자라는 거죠. 지금 세력도 이걸 잘 이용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바닥권 수급 제대로 들어오고 있고 지금 장기 이동 평균선도 계속해서 모아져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김동래 대표와 이정재 쪽에서도 지금 갈등이 심화되려는 그런 움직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부터 또 눌리면 좋은 타이밍 또 올 수 있으니까 잘 잡아보시자 이거죠. 여기에 수급 분석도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자면요. 자, 오늘은 특히나 기타 법인 쪽에서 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개인 쪽에서도 나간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기관 쪽에서 좀 많이 팔아먹었고, 기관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계속 팔아먹지만 지금 개인 수급과 기타 법인 수급이 좀 심상치가 않다라고 하는 거고, 이때다 싶어가지고 사모펀드도 팔아제끼고 있어요. 즉, 이 재료를 이용해가지고 누군가는 매집했던 물량들을 팔고 있고 누군가는 더 위쪽으로 올리기 위한 작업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추가적으로 지금 재료 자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눌린다면 더구나 소재기가 진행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슈팅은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잘 대응만 해보신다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 너끈히 줄 수 있거든요. 지금 오늘도 여기서 여기까지 한 방에 올라갔어요. 이십사 퍼센트까지. 그죠? 이걸 절반만 먹어도 십이 퍼센트 아닙니까? 단 하루에. 단 하루가 뭐예요? 단 이십 분, 삼십 분 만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볍고 끼가 좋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도 안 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고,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이고 추가적인 뉴스와 재료 달아가지고 더욱더 날아갈 수밖에 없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절대로 추격 매수하지 마셔라 라는 거예요. 왜? 끼가 좋은 만큼 내려갈 때도 시원하게 내려간다. 그래서 자칫 잘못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하고, 그리고 또 가는 줄 알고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하고, 요 두 번 때려 맞으면 요런 부분들이 적어 보이지만 못해도 지금 육에서 칠 퍼센트 이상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 단기적으로 들어갔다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퍼센트입니다. 특히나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 순식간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때려 맞으면 계좌가 남아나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또 바로 올려버리죠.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잘 잡아보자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 피소 이후의 시나리오, 단순히 반박문만 뿐만이 아니라 더 대박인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있습니다. 그 시나리오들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셔가지고 그 다음 시나리오 예상해서 좋은 구간 잘 선점해가지고 이번 주 이십 퍼센트 수익은 너끈히 전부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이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